날이 갈수록 그럴 겁니다. 그 누구도 그 누구에게도 눈총 받지 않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. 우리 주님은 당신이 이 땅을 잘 살다가 떠나는 그날을 기다리고 있어요.
아멘.
어때요? 자신 있어요?
예.
사랑하는 여러분이요. 걱정 마세요. 주님은 늘 당신의 믿음이 말씀을 믿고 잘 행하기를 기다리고 있지요. 주님을 실망시키지 않는 당신이 되어지기를 바라고 계시죠. 주님을 배신하지 않는 성령 충만한 당신이 되어지기를 바라고 계시죠.
아멘.
앞으로의 그날을 이렇게 맞이하고 싶어요. 하나님.
아멘.
아멘.